시간이 지날수록 선명해지는 순간이 있다. 이 순간을 위해 수많은 만남과 헤어짐이 존재했고 결국 여기에 다다랐을 거라고 믿게 되는 그런 순간.
생각해보니 완벽한 하루였다. 그 모든 완벽함은 나를 이 순간에 데려다 놓기 위함이었나 보다.
왜일까? 가장 행복한 순간에 불현듯 두려워지는 것은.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야 할까? 모든 실수와 잘못을 바로잡고 그래서 행복해질 수 있을까?
찾았다.
이 순간들이 거짓이라고 해도 여기 머물고 싶다.